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을 파는 부동산 행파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요, 한남 일 구역입니다. 한남 뉴타운에서 해제되고 공공재개발 미선정, 그리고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을 추진했지만 또 여러 차례 미선정되는 아픔을 겪은 곳인데요. 드디어 이월 이십칠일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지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지로 선정이 되면서 관심이 집중됐어요. 그래서 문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사항을 추려서 살펴볼까 합니다. 한남 일 구역 현재 진행 상황은요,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월 삼일까지 지정이 돼 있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 실거주 이 년 의무 기간이 있어서요, 갭투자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다만 주택임대사업자는 어, 실거주 의무기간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고려하실 분은 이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의 진행 상황은 정비구역 지정인데요. 어, 제 예상으로는 빠르면 올해까지, 올해 안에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업계획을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어, 현재는 대략적으로 구역 경계와 부지 면적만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부적인 자세한 사업계획은 아마도 정비구역 지정 후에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어, 뉴스 기사가 대략적으로 예상한 기사가 있더라고요. 뉴스핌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 따르면 건립대수가 한 팔백에서 구백 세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다소 당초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을 추진했을 때보다, 어, 많이 이렇게 줄어든 면, 다소 좀 줄어든 면적이고요. 한남 뉴타운 네 개 구역에 비해서도 좀 적은, 어, 건립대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된 이유를 지금 살펴보자면, 어, 무슨 상가 등 이렇게 반대하는 면적들을 제척을 했기 때문에 다소 면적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건립대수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네, 한남 일 구역 물건 시세. 아휴야, 지금 한남 일 구역 물건이 원활하게 공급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 부동산 뭐 찾아서 들어가 보셔도 지금 아마 다세대 주택은 한 개 나와 있을 거예요. 아홉 평이 좀 넘는 다세대 주택 십육억에 나와 있고, 그리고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은 진입장벽이 높은 뭐 사십억대, 육십억대, 구십억대 뭐 이런 것들만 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원활하게 공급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물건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제가 열심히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한남 일 구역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